주인공 지동철의 절실한 감정이 가장 극에 달하는 후반부 자동차 추격전에서는 속도감이 굉장히 중요했었는데 그거보다 더 어, 업그레이드 시켜야만 했던 게 그 강력한 파워를 부여시키는 거였었어요.
앞에 상황 보고 생각하고 막 깜빡.
그러니까 지동철의 민대령의 추격을 따돌리고 그 모든 사건의 진원지를 향한 그 마지막 속도감은 더 빠르게 했어야 되고 달려가는 그 힘은 더 강력해져야만 하는 게 예, 영화의 후반부의 힘이었었거든요. 그 십여 대의 경찰차들로 바리케이트가 쳐진 그 완벽한 포위망을 과감하게 그리고 영민하게 돌파해 나가는 그 촬영은 막대한 예산이 예, 투여되는 씬이었고 정교하고 그래서 더 정교했고 그래서 더 과학적 시뮬레이션이 필요했고 그 씬을 구현하기 위해 촬영한 카메라도 열다섯 대가 투입된 대단위 장면이었었거든요. 주인공 차량이 뚫고 지나가기 위한 그 바리케이트 경찰 차량들의 각도와 아, 그리고 주인공 차량의 질주 속도는 이 장면의 키였습니다.
폴리스이글 용의 차량 시야확보. 들어가세요.